우리 지난주에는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제 성령의 열매 가운데 두 번째 속하는 희락의 공동체, 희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교회는 정말 희락의 공동체가 되어야 함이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서 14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고 또 이 땅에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기쁨, 즐거움, 희락이어야 된다는 거죠. 더군다나 우리 성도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정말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기쁘게 신앙생활하기를 원하시든지, 오늘 본문 17장 13절에서 예수님의 고별 기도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다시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이 땅에 있는 성도들로 하여금 주님이 가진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함이니이다. 또 예수님이 이 15장에 또 그렇게 말씀하죠. 요한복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가지신 기쁨, 오늘 예배하는 그의 백성들, 우리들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고별 기도에서도 또 제자들에게도 이 기쁨, 내 기쁨 너희들 충만하게 가지길 원한다. 우리 주께서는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기쁘게 즐겁게 살아가는 것을 그렇게도 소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또 혹은 교회 생활, 가정 생활, 직장 생활하고 있는가, 학교 생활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표지이기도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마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이 기쁨을 통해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증시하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진정한 기쁨이 어디에서 올까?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기쁨이 온다고 말씀합니다. 이 바울서신 13권 서도에 보면 항상 이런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라고요? 은혜와 평강, 기쁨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한다. 진정한 기쁨, 진정한 그 만족, 행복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 특별히 주님의 백성들이 기쁘고 즐겁게 전도서에서는 그렇게까지 표현합니다. 너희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아내와 즐겁게 보내라는 거죠. 기쁘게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식구들과 함께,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 나그네 인생 여정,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우리가 즐겁게 기쁘게 살아가야 되잖아요. 기쁘고 즐겁게 감사하며 노래하며, 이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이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스바냐 3장 17절에 이런 말씀 나오잖아요. 우리 같이 잘 아는 말씀이니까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좋아하시고 얼마나 우리 때문에 즐거워하시는지. 마치 부모가 어린 자녀를 이렇게 볼 때, 자녀들이 기쁘고 즐겁게 학교 생활하고 지내는 모습을 보면은 참 부모 마음이 뿌듯합니다. 목사인 저 자신도 우리 성도들이 참 기쁘게 신앙생활하는 거, 기쁘게 교회 생활하는 거, 저는 그게 최고의 소원 가운데 하나인 것 같아요. 어제도 어느 한 부부 성도 가정을 심방을 했어요. 참 우리 교회 와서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참 제가 바라는 것은, 이분들이 좀 우리 교회에서 즐겁게 기쁘게 행복하게 신앙생활했으면, 더 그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신앙생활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크고 작게 어떤 기쁨들이 있죠. 즐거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일반적으로 누리는 그 사람들의 누리는 그 기쁨과 또 우리 기독교인들이 누리는 기쁨에는 어떤 공통점과 또 차이점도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누리는 그 기쁨의 유형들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떤 물질적인 그런 면에서 부유함이 있고 넉넉하고 그런 부분에 신경 안 쓰면 참 그런 것으로 오는, 형통함으로 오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또 어떤 때로는 명예, 어떤 권세 이런 데서 오는 그런 기쁨도 있지요. 때로는 세상의 어떤 쾌락이나 세상 속에 오는 그런 기쁨들이 있습니다. 또 얼마 있으면 이제 설날이 다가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이 가족들, 친인척들 만나는 그런 기쁨, 즐거움, 기대감도 되어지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어떤 여행을 하면서 요즘 뭐 이렇게 겨울철이니까 스키를 즐기는 분들 이렇게 그 인터뷰하는데 어느 분은 너무너무 즐거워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어떤 즐거운 기쁨도 있습니다. 또 먹는 거, 마시는 거 있죠.
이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입니다. 우리 전도서에 그런 말씀 나와요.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너 음식을 먹어라. 즐거움으로 포도주를 마시라. 이 먹고 마시는 즐거움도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이렇게 누리는 그런 기쁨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건강이라든지 때로는 어떤 그 운동 경기에서 이렇게 승리할 때 오는 그런 기쁨도 있고, 또 때로는 어떤 뭐 연말 되면 연예인들 뭐 대상 받고 금상 받는 분들이 보면 막 눈물 흘리면서 너무 기뻐하는 그런 모습도 있더라고요. 요즘 보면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 이제 학교 원하는 학교 이제 어떤 합격이 되어지면 다 얼마나 그 기쁩니까? 또 직장에 어떤 승진이 되어지고 또 이직이 되어서 더 나은 환경으로 되면 이런 데 오는 또 기쁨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쁨은 어떤 면에 보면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지만은 주변 사람들 보면서 우리가 보지만은 한시적이고 또 일시적이고 순간적이고 또 오히려 그런 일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오는 그런 어떤 허무함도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일찍이 전도서 지혜자가 우리에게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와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바라고 원하고 추구하는 것 다 경험해 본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이잖아요. 그는 왕으로 권세도 누려보았고 또 세상 쾌락에 아주 깊이 빠져보기도 했고 또 사업도 크게 보았고 돈도 많이 가져보았고 할 거 안 할 거 다 해본 이 사람의 결론이 뭡니까? 내가 다 해보았는데 아무리 갖고 또 소유하고 경험해도 이상의 만족이 없다라. 마치 강물이 흘러 바다로 오되 바닷물을 채울 수 없는 것처럼 이 땅에 있는 것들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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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라. 그래서 이 전도서를 보면은 헛되다는 단어가 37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면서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 잘 경외하고 그 안에서 이런 것들도 누려야 만족함 있고 기쁨 있고 그게 인생의 최고되는 목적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하나님 주신 일반적인 것도 누려야 거기에 만족 있고 행복하다, 행복 있고 즐거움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주께서 주시는 기쁨 있잖아요. 우리 세상에서 오는 기쁨과 비교가 안 되는 아주 더 높은 수준의 그 기쁨이 어떤 것들입니까? 일찍이 시편 기자가 시편 4편 7절 8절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소개해드리는 성경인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시편 4편 7절 8절 보면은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그러면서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 주께서 주시는 이 기쁨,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된다. 그렇게 크다는 거죠. 이 기쁨, 주님이 주시는 이 기쁨. 그래 예수님도 일찍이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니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서 주는 것 같지 않다. 이런 기쁨, 이러한 평안함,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다. 그럼 더 구체적으로 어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어떤 기쁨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차원에서 오는 그 기쁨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먼저 첫 번째는 이 구원의 기쁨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습니다. 이 구원의 이 기쁨, 환경을 초월해서 이성을 초월해서 오는 이 기쁨입니다. 바로 빌립보서를 보면 바울이 그런 기쁨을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옥중에 있는 그 바울이 옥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하라. 그래 빌립보서가 기쁨의 주제입니다. 이게 바로 이 구원의 기쁨입니다. 환경을 초월해서 오는 기쁨. 오늘 저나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잖아요. 예수 믿어서 죄사함을 받은 것, 이 죽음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구원의 기쁨이 있어요. 또 한 가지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의 그 기쁨. 이 광야와 같은 세상, 우리 주님 모시고 주님과 같이 인생길을 간다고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친구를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아내 남편을 만나고 하지만 끝까지 우리와 동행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때로는 사랑하는 아내가, 남편이, 자녀가, 부모가, 친구가 세상을 떠나. 우리 인간 어떤 면에 보면 참 고독한 존재, 애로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성경에서 300년을 동행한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에녹이잖아요. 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 품에 안긴 그 에녹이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이런 동행의 그 기쁨, 끝까지 정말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런 주님이 우리와 끝까지 함께 하시는 이 동행의 기쁨이 있다는 것.
또 우리에게 기쁨이 뭐가 있습니까? 이 종말의 기쁨이 있어요. 종말의 기쁨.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나이가 들고 세월이 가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누구나 다 인생 마지막 종착점이 있습니다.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이 죽음이잖아요. 젊었을 때는 이 죽음을 멀리 있는 것처럼만 생각하고 별로 자신과 상관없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사람은 죽음의 로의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여기에서 해방이 있잖아요. 예수님 만나 이 죄 문제 해결되고 죽음 문제 해결되고, 우리 죽음의 저 지평선 너머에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있고, 또 그분 앞에 설 때 그분이 주시는 상급과 또 그분 안에 누리는 영광이 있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그래서 우리는 결코 인생의 종착점이 다다르고 우리의 겉사람이 세월이 흐를수록 자꾸 후패되어지고 연약해지고 병들고 흔들려도 결코 우리는 낭망하지 않습니다. 왜? 이 바로 종말에 우리 하나님 품에 안기는 하늘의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기쁨, 주님이 동행하는 그 기쁨, 또 바로 이 종말의 기쁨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가 있어요. 우리 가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요. 합력의 선을 이루으시기 때문에. 성경에 오면은 우리 주님이 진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지만은 우리 주님을 또 우리가 기쁘시게 되는 거, 우리 주님도 우리에게 기쁘게 사는 거, 기쁘게 지내는 거, 이게 소원인데, 또 우리는 주님 앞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좀 우리 주님을 좀 기쁘시게 할 것인가? 우리 에베소서 5장 10절에 이런 말씀 나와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 보라 그랬어요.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 보라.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그런 소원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좀 주님을 좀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주님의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를 한번 생각해 봐요. 주님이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기뻐하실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은 한 영혼이, 믿지 않던 영혼이, 가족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 구원받을 때 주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5장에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올 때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바로 하나님 말씀 순종할 때, 그 요한복음 8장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8장 29절에 오면은 꼭 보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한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도 진짜 우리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순종할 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항상 이 두 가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좀 이웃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아내를, 남편을, 자녀를, 직장 동료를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내가 좀 더 집중해야 되겠다. 이럴 때 정말 서로가 기쁨이 되고 행복한 거죠. 그럼 우리가 왜 이 기쁨을 잃어버리는가? 왜 우리에게 기쁨이 없는가? 우리를 기쁨을 앗아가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무엇보다도 죄입니다. 죄. 우리가 나쁜 짓 하고 못된 짓 하고 악한 짓 하고 그러면 기쁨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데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을 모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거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저나 여러분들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분이 근심을 하시고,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기쁨이 없어져요. 삶의 의욕이 없어지고 사는 게 재미가 없는 겁니다. 때로는 이 세상 어떤 욕심 가지면 있잖아요. 세상 어떤 정욕이나 욕심, 자꾸 시기 질투하고 그러면 기쁨이 없어지는 거예요. 상실돼 버리는 거죠. 또 때로는 세상에 어떤 염려나 근심 같은 거 있잖아요. 또 오늘 찬양을 드린 것처럼 내가 주인으로, 내가 주인 행세, 인본주의로 살아가면 기쁨이 없어요. 아, 왜 이렇게 내가 기쁨이었지? 때로는 좋은 환경에 있고, 때로는 공부할 만큼 공부했어도, 때로는 뭐 다 이루어진 것 같은데도 왜 이렇게 기쁨이 없을까? 그럴 때 우리 자신을 돌아와 봐야 합니다. 그게 뭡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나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범죄하고 있는 죄악들이 있지 않는가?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오면 그게 정확한 겁니다. 바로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쁨, 주님이 주신 기쁨, 이 땅에 주님이 주신 그런 그 즐거움들을 앗아가는 것이 된다는 거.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이 아주 수준 높은 진짜 그 기쁨을 계속 유지하고 증대시키려면 어떻게 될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주님의 소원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기쁘게 살아가는 거예요. 즐겁게 살아가는 거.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죠. 찬양대회도 기쁨으로, 교사일해도 기쁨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맡아도 기쁨으로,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충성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 감사합니다. 믿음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시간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늘 감사, 기쁨으로 살아요. 그냥 불평 원망하고 짜증나게 하면 안 하는 게 좋죠. 뭐 가정에서도 자녀들을 볼 때도 그런 생각도 해요. 아, 그러려면 하지 말라고. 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기쁨으로 이 사역하고 기쁨으로 직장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교회를 섬겨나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기쁨을 계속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유지하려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기도. 여러분 진짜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기도 없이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뭐라고요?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그 주님의 평강, 주님의 그 기쁨이 기도할 때, 우리 기도하는 분들 알잖아요. 기도 생활해 보면은 기도할 때 그 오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은 뭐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 살아서 좋은 차 타고 그런 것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게 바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구나. 기도할 때. 올 한해도 여러분 기도 생활 충실히 함 속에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생활 안 해가면서 무슨 기쁘게 신앙생활 한다고 그래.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기도할 때 그 수준 높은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요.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었으나 구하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뭐라고요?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도 안 해가면서 기쁘게 살려고 한다는 어림도 없습니다. 기도할 때, 기도 생활에 충실히 나갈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그 기쁨, 즐거움, 그 기쁨 가지고 우리는 교회 생활하고 이웃을 섬기고 남을 섬길 수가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아주 기쁘게 살게 하는 거죠. 그런데 한 주간 되어도 한 번도 하나님 말씀 읽지도 않고 묵상도 안 하고 듣지도 않고 연구하지도 아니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늘 기쁘게 살 수가 있겠어요? 마치 우리가 하루에 건강을 위해서 식사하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럴 때 그 기쁨이 유지가 되고 그 기쁨이 증대가 되어지는 거죠. 우리 시편 1편 2절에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오직 여호와 율법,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 사랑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우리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그런 말씀 나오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하면 참 기쁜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행복하고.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살았으면 참 좋겠어요. 뭐 사랑함 속에서 이 주님이 주시는 그런 그 기쁨, 그 평안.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아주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체를. 여기 대표적인 사람이 구약에 보면은 그 하박국입니다. 하박국서 3장 18절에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 자체를 막 너무 좋아하고 너무 즐거워하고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구원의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자체를 굉장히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의 최고되는 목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마치 우리가 어떤 물건이나 어떤 물질을 좋아하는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 자체를 좋아하는 것. 마지막 한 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그 나라, 그 영광, 그 뜻을 구하며 살아갈 때. 우리 예수님이 주기도문에서 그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6장에 보면 그런 말씀 나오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두 번째 보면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거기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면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진짜 날마다 기쁘게 살아갈 수 있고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때문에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거기에 올 한 해도 인생의 목적을 두고 살면 진짜 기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제쳐놓고 내가 주인이 되고 자기를 위해 살아갈 때 그 인생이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답답하고, 그죠? 항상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우리를 비롯해 우리 가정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면 자녀들이 진짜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의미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기쁨을 계속 유지하며 기쁨을 증대시킬 수 있는 그런 최선의 그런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너무 기뻐하시며 또 그 백성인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기를 그렇게도 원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 올 새해를 맞이했지만 참 어려운 시대, 혼란한 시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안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식구들과 함께, 우리 성도들과 함께, 또 직장 동료들과 함께 여러분 기쁨으로 그들의 기쁨을 전하고, 자녀들에게도 우리 엄마 아빠 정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보여주십시오. 바로 이 기쁨, 즐거움이 그리스도인의 마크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 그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며 이 땅에서 주신 사명 즐겁게 기쁘게 잘 감당하는 그러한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